나는 마흔한 살이다. 나는 회사를 다닌 지 십칠 년차 직장인이다. 집 한 채가 있는데 대출이 너무 많아 대출이자가 아까워서 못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내가 절약하고 사는 이유이다. 대출이 많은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지역주택조합에 팔천이 들어가 있고 미국 주식은 루시드라고 천만 원치 가지고 있는데 처참하다. 나는 하필 미국 주식 중에서도 고공행진하고 있는 엔비디아, 메타, 마소를 왜 안 가지고 있을까? 나는 갖고 있었다. 하지만 팔았다. 나는 개미의 특징인 주식이 떨어졌을 때는 잘 가지고 있지만 천장이 열렸을 때는, 즉 주식이 플러스일 때는 떨어질까봐 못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개미이다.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중에는 루시드만 가지고 있고 한국 주식 역시 삼성전자, 기아를 가지고 있었지만 발바닥일 때 사고 복숭아뼈에 팔아서 약 익절을 하고 지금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인 주식들만 가지고 있다. 돈을 벌 때는 개미의 다리만큼 벌고 잃을 때는 코끼리의 다리처럼 잃고 있다. 돈을 벌려고 주식을 했는데 오히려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 돈을 벌고 있다. 돈을 벌려고 주식을 했는데 본전에 나오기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있다. 나는 평생 피땀 눈물 흘리며 일을 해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돈이 묶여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일하기 싫어하는 나는 지금도 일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주식시장에서 개미의 특징은 주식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나 기술적 분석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주가 상승 시에 매수하고 하락 시에 매도하는 타이밍을 못 잡고 주식을 분할 매매, 분산 투자하지 않고 한방에 올인하고 매수가보다 낮은 가격에 팔지 못해서 손절도 잘 못하고 수익을 너무 빨리 챙기는 경향이 있고 종목 분석과 시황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모든 뉴스에 과잉 반응하며 악재와 호재를 구분 못하는 나는 전형적인 개미이다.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이유는 투자금은 여윳돈이 아니었고 나만의 손절매 기준, 수익률 환수 기준이 없었으며 이십 년 이상 발전할 수 있는 기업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니, 이십 년 이상 발전할 수 있는 기업인지 확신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생각 없이 산 것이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보니 나는 저축만 했어도 즐기면서 인생을 살 수 있었다. 집 사는데 오래 걸린다고 하지만 꾸준히 저축하면 누구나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돈을 잃지 않고 시간을 투자하는 건데 나는 여기저기 투자 안 했으면 십칠 년간 저축만 한 돈으로 사십 대에는 대출 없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고 있었을 것이다. 십칠 년 생각보다 빨리 온다. 그러니 충분한 투자 공부 안 하고 급하게 부자 될 생각은 빠르게 가난으로 가는 지름길이니 나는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Low risk low return을 지향한다. 무지의 대가를 나는 치르고 있다. 투자 공부는 돈이 없을 때부터 공부해야 한다. 돈이 생기고 투자를 시작하면 돈을 잃기 쉽다고 생각한다. 나는 지역주택조합과 주식으로 인해 착시 현상을 가지고 있다. 우리 집 자동차는 십 년 된 자동차이지만 내 눈에는 벤츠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해야 살아갈 수 있다. 안 그럼 투자한 돈 생각하면 심장이 턱턱 막혀 잠이 안 오고 힘차게 살아갈 수가 없다. 때론 자기를 속이는 것도 인생에 도움이 된다. 내 나이 한 살, 이 나이대가 되면 누구나 고민은 한 가지씩 가지고 있을 것이다. 고민 없는 사람은 없다. 살아가면서 절대로 넘어지지 않는 것에서 가장 큰 영광이 있지 않다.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것에서 그 영광이 있다고 랄프 월도 에머슨은 말했다. 누구나 실패는 한다. 하지만 일어서야 한다. 일어서고 안 일어서고에서의 앞으로의 인생이 달라진다고 생각한다. 건강이 아니라 돈에 대한 고민인 것에 감사하자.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이 중요한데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은 거 마찬가지이다. 건강함에 감사하자. 잃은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 감사한 하루를 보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시 희망의 불씨를 켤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